오늘 경기는 바르셀로나 대 유니온 에스파뇰라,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는 카탈루니아 바르셀로나에 있는 캄프누에서 펼쳐집니다. 스페인 축구의 역사와 함께한 멋진 경기장이죠. 조금 전까지 경기장에 내리던 비가 그치면서 지금은 흐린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바르셀로나 대 유니온 에스파뇰라. 연결되지 않습니다. 자, 흘러나왔는데요. 호날두. 무슬레라 길게 앞쪽으로. 네이마르, 메시, 라모스, 네이마르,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네이마르.
받을 수 있을까요?
자, 후벤 네베스, 고레츠카, 후벤 네베스, 해리케인, 후벤 네베스, 메시, 에덴 아자르, 보아탱, 키미히, 길게 연결하는 패스. 에덴 아자르, 찬스가 옵니다. 박스 안쪽에 동료 선수, 수비가 붙었습니다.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사울. 슛! 아, 골키퍼 막았어요. 안쪽에 선수가 있는데요. 네이마르 기회입니다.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연결이 안 되는군요. 자, 카운터 시도. 공간을 노립니다. 메시. 스루 패스. 과연 슛! 에덴 아자르. 뒷공간을 노립니다. 빠져들어갑니다. 열렸습니다. 슛! 와! 유니온 에스파뇰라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케인 패스 인터셉트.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길게 찔러주는 패스. 라모스 가로챕니다. 찔러줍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바란 앞으로 찔러줍니다. 사울 한번 돌파할까요?
뒷공간 노리는데요.
네이마르. 바이날둠. 바이날둠 길게 보냅니다. 역습입니다.
중원에서 흐름을 잘 끊고 있어요. 이 기회를 활용해서 공격으로 이어가야 되겠죠.
에덴 아자르. 고레츠카 스루 패스합니다. 라모스 공 끊어냅니다. 호날두 스루 패스 끊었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케인 절호의 기회입니다. 키퍼 판단이 좋았습니다.
들어가는 과정에서 터치가 좋지 못했네요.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왼쪽으로 갑니다. 가로채갑니다. 열렸어요. 후벤 네베스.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케인 뒷공간을 노립니다.
잘 보고 들어갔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가로채갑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공간으로 패스. 끊어냅니다. 네이마르. 바르셀로나 돌파구가 필요한 자, 때립니다. 골! 후반 들어서 경기의 흐름이 바뀝니다. 네이마르 속임 동작 이후의 슈팅 골입니다.
아, 명장면이에요. 상대 수비를 떨쳐내고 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바르셀로나 헤더 골! 아하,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아쉽지만 심판이 잘 보고 있었어요.
바르셀로나 득점이 취소됩니다. 후벤 네베스. 바르셀로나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음바페, 바란 끊어냅니다. 고레츠카,
찔러주는데요.
케인 공간을 노립니다. 네이마르, 네이마르 줄 곳을 찾습니다. 치고 올라갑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네이마르, 네이마르 한 번의 롱 패스. 캉테, 키퍼 길게 찹니다. 보아텡 인터셉트합니다. 고레츠카 뒷공간으로 키미히 공 가로채기. 호날두, 네이마르 어디로 보낼까요? 후벤 네베스, 후벤 네베스 전방으로 길게 패스. 옵사이드입니다.
유니온 에스파뇰라로서는 페이스를 되찾는 게 중요합니다. 자기 흐름으로 끌고 가면서 역전을 노려봐야죠.
반다이크 패스 가로챕니다. 앙헬 디마리아, 음바페, 호날두, 슛! 바르셀로나 아쉽게 추가 득점을 놓칩니다.
들어갔으면 경기를 풀어나가기가 한결 편해졌을 텐데요. 아쉽게도 득점에 실패합니다.
상대 빠른 역습 잘 막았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메시, 네이마르 앞으로 찔러줍니다. 찬스입니다. 메시, 레노 선방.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스루 패스. 호날두 슈팅!
아,
골! 쐐기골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는 선수와 받는 선수 간의 완벽한 호흡이 득점으로 이어졌어요.
바르셀로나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앙헬 디마리아 뒷공간으로 좋은 슛! 골! 자, 이제 한 골 남았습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교과서적인 역습이에요. 역습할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타이밍도 아주 좋았습니다.
유니온 에스파뇰라 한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서둘러야죠. 아직 기회는 있어요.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스루 패스. 호날두 슛! 골! 네, 이걸로 승부는 굳어진 것 같은데요. 음바페 능숙하게 수비를 따돌렸습니다.
위치 선정과 off the ball 움직임이 아주 좋았거든요. 클래스를 보여준 원더골이었습니다.
바르셀로나 어쩌면 쐐기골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경기 종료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점수차가 두 골이 됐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거의 승부를 결정짓는 쐐기골이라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유니온 에스파뇰라 패배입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신다면요.
유니온 에스파뇰라로서는 중앙에서 무너지고 말았어요. 상대가 들어올 때 어떻게 압박하고 각도를